로꾸따라 위빠까 짓다니, 출세간 과보의 마음입니다. 로꾸따라라는 것은 출세간이란 뜻이고, 위빠까는 과보의란 뜻이고, 찌따니라는 것은 마음들이란 뜻입니다. 네 가지입니다. 왜 네 가지라고 했습니까? 예류, 과, 일레, 과, 불환, 과, 아라한, 과. 이 과의 마음이 바로 과보의 마음입니다. 이 과라는 것은 예류 도할 때 그 도의 마음의 과보의 마음입니다. 결과. 그러니까 도라는 것을 닦았기 때문에, 즉 도의 업을 지었기 때문에, 유익한 업을 지었기 때문에 바로 과보의 마음이 생긴 것이다. 결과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도가 원인이 되겠고 뒤에 있는 과가 결과가 되어집니다. 이 도라는 것은 뜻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도라는 것은 오염원을 제거한다고 그랬죠. 끊어냄입니다. 끊어냄. 오염원을 어떻게 끊어낸다고 그랬습니까? 오염원을 끊어내는 방법은 칼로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끊어낸다고 했습니다. 그런 것을 뭐라고 했습니까? 위자라고 그랬습니다. 위자. 위자라는 것은 명이란 뜻입니다. 명. 명이라는 것은 밝게 아는 겁니다. 그래서 오염원이라는 것이 탐진치인데, 우리가 어떤 것이 탐욕이고 어떤 것이 성냄이고 어떤 것이 미혹인가를 밝게 알게 되면 그것을 끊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마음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가를 밝게 알게 되면 그것을 안 하게 됩니다. 만약에 어떤 것이 탐욕이고 어떤 것이 성냄이고 어떤 것이 미혹인지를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모르게 되면 적을 모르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뭘 끊어내야 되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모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오염원을 끊어낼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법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 아는 것이 바로 위자고, 그 도의 마음이 바로 위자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게 되면 오염원을 끊어내게 되고, 그 오염원을 끊어낸 상태를 과는 경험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과라는 것은 뭐냐면 도에서 오염원이 끊어내진 상태, 그 오염원이 끊어내진 상태가 뭐냐면 탐진치가 없는 상태예요.
그 탐진치가 없는 상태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열반이라고 그러죠. 니빠나. 그러니까 니빠나를 경험하는 것이 바로 과의 마음입니다. 이건 한 마음 찰나기 때문에 실제로는 도가 생기고 과가 생기지 않는 경우는 절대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와 과의 마음은 아난따라 빠짜야, 틈이 없는 조건이에요. 사마난따라 빠짜야, 빈틈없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틈이 없다는 것은 이 도와 과가 같다는 것이 아니에요. 너무 빨리 연결이 되기 때문에 마치 틈이 없는 것과 똑같다고 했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는데 물리학에서 소립자가 있어요. 소립자. Elementary particle인데 소립자는 한 삼백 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유명한 것이 전자예요. 전자. 그 소립자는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sec. Sec는 초입니다. 세컨. 그러니까 일 초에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의 순간에 일어나고 그리고 사라집니다. 이 십의 마이너스 이십삼 승이라는 것은 어떤 비율이냐면 우리가 일 초를 뭘로 비어, 어, 일 초 대 지구 나이 한 사십억 년 정도 됩니다. 이거 곱하기 삼십만 배 정도를 일 초라고 우리가 비율적으로 생각해 볼 때 그때 일어났다 사라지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찰나라는 말도 못 붙여요. 이것은 수학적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어나면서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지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물질입니다. 물질. 물질이 최소 단위예요. 소립자가. 그럼 마음은 물질보다 몇 배 더 빠르다고 그랬어요? 열일곱 배 빠르다고 했잖아요. 여기다 열일곱 배를 더 해보세요. 마음이라는 것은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닙니다. 있으면서 없는 것이고 없으면서 있는 겁니다. 마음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일어났다 사라지기 때문에 마치 마음이 그냥 연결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혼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달은 눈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다른 도와 과의 그런 마음이 중간에 있다는 겁니다. 한 마음 순간에. 이 한 마음 순간이라는 것은 이로 계산할 수가 없어요. 이 소립자가 요 정도 속도로 생멸하니까 이거보다 그 마음은 열일곱 배 더 빠르기 때문에 그 마음의 한순간이라는 것은 실제로 수학적으로도 계산이 아주 힘듭니다.
이거 아마 계산기로 때리게 되면 계산기 에러가 나올 것 같아요. 계산이 되질 않아요. 너무 빨리 일어났다가 사라지기 때문에 실제로 이것은 수학적인 그러한 결론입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일어났다 사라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첫 번째가 소따빠띠 팔라찌땅인데, 소따빠띠라는 것은 예류란 뜻이고 팔라는 과입니다. 결과. 찌땅은 마음, 예류과의 마음. 이 예류과의 마음을 갖게 되면 그분을 뭐라고 하냐면 예류자라고 그래요. 예류자. 예류자는 빨리어로 뭐라고 하나요? 소따 반나. 이름이 틀립니다. 이 이름을 정확하게 익히시기 바랍니다. 예류는 소따빠띠, 예류도는 소따빠띠 마까, 예류과는 소따빠띠 팔라, 예류자는 소따빤나. 두 번째는 사카다가미 팔라찌땅인데, 사카다가미라는 것은 일레란 뜻이고, 그 다음에 팔라는 과란 뜻이고, 찌땅은 마음이란 뜻입니다. 그럼 일레과의 마음을 갖고 있는 이런 분을 뭐라고 합니까? 일레자라고 합니다. 일레자는 뭐라고 하나요? 빨리어로 사카다 가 미. 차이가 뭡니까? 미를 길게 발음한다고 했습니다. 사카다가미. 앞에 있는 사카다가미는 미가 짧은데 여기는 사카다가미 미가 길게 발음납니다. 요 차이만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나가미 팔라찌땅. 아나가미는 불환이란 뜻이고 팔라는 과란 뜻이고 찌땅은 마음입니다. 그러면 불안과의 마음을 갖고 있는 분을 뭐라고 합니까? 불안자라고 그러죠. 불안자는 빨리어로 뭐라고 나요? 아나가미. 차이가 뭡니까? 미를 길게 발음한다. 네 번째는 아라하타 팔라찌딴 짜띠. 짜띠 이렇게 나오면 끝난다는 겁니다. 아라하타는 아라한, 팔라는 과, 찌따는 마음입니다. 아란과의 마음을 갖고 있는 분을 뭐라고 나요? 아라한이라고 그러죠. 아라한은 빨리어로 뭐라고 나요? 아라한뜨라고 말합니다. 이 네 가지가 출세간 과보의 마음입니다. 이 과가 바로 과보의 결과. 우리가 인과할 때 그 결과를 바로 과라고 합니다. 팔라 아니면 위빠까 과보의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예류과의 마음, 일레과의 마음, 불안과의 마음, 아란과의 마음을 어, 출세간 과보의 마음이라 하고, 만약에 이것을 다섯 가지 선정으로 계산하게 되면 사, 오, 이십, 이십 가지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마음은 팔십구 가지 내지 백이십일 가지로 늘어나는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마니, 이마니는 이, 짜따리비, 짜따리 네 가지는 러꾸따라, 출세간, 위빠까, 과보의 집단이 마음들이라고 남아 부른다. 이름 짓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가지. 이 네 가지는 아까 말씀드렸죠? 예류과, 일례과, 불안과, 아란과. 입주예왕, 입주예왕이라는 것은 이와 같이 사파타비, 사파타는 모두, 비는 뒤에 그냥 붙는다고 알아놓으세요. 아타는 여덟 가지, 여덟 가지입니다. 러꾸따라는 출세간, 구살라 유익한 마음과 위빠까 과보의 마음이 사마따니는 완성되었다. 끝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출세간 과보의 요약입니다. 짜뚜마카파 베데나. 짜뚜라는 것은 네 가지, 마까는 도죠. 그 다음에 빠베데나 할 때 이 피자가 있기 때문에 피자를 하나 더 붙였습니다. 이 빠베데나는 뭐뭇의 분류에 따라 그런 뜻이니까 네 가지 도의 분리에 따라 짜뚜다, 짜뚜가 네 가지 사란 뜻이고 다라는 것은 위다와 같은 뜻인데 가지란 뜻입니다. 네 가지 꾸살랑은 유익한. 그래서 유익한 마음은 네 가지 도의 분리에 따라 네 가지인데 따타는 그와 같이란 뜻입니다. 그와 같이는 그 밑에 문장과 연결이 됩니다. 빠깡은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원래 빠까는 익은 거예요. 익은 거. 그럼 익은 것이니까 뭘까요? 과보예요. 과보가 바로 익은 것이죠. 따싸라는 것은 뜻이 뭐냐면 그것의란 뜻입니다. 그것의. 팔라타라는 것은 팔라가 과잖아요. 그래서 이게 거꾸로 이렇게 후치 수식합니다. 그것의 과인, 빠깡, 과보인 것도, 즉 과도, 그와 같다라는 것은 네 가지란 뜻입니다. 아타는 여덟 가지고 아타다가 원래 여덟 가지예요. 그래서 여기 어, 아를 길게 발음한 것은 아타다 이 여덟 가지에다가 그 다음에 아누따라 출세간의 그런 얘기죠. 이 두 개를 합해가지고 A자가 두 개 있기 때문에 길게 발음한 거예요. 그래서 여덟 가지 아누따랑 출세간이라고 마땅 알려져 있다. 그러니까 출세간은 왜 여덟 가지입니까? 도의 마음이 몇 가지인가요? 네 가지. 과의 마음은 네 가지. 그래서 도합 여덟 가지. 이렇게 되어집니다.